예, 11월 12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부터 16절까지고요. 요절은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셨고요. 그때는 기드온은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했다라고 합니다. 밀은 원래 이제 보리나 밀과 같은 것은 추수할 때에 넓은 바위 이런 데서 주로 추수합니다. 성경에서는 타작마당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넓은 데서 하는데 포도주 틀은 좁은 데이지 않습니까? 거기서 왜 숨어서 이렇게 좁은 곳에서 밀 타작을 하느냐? 얼마 할 수도 없는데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을 두려워해서 그런 거죠. 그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실 지금 기드온의 모습은 큰 용사의 모습과는 다르죠. 숨어서 포도주 틀에서 밀 타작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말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큰 용사가 되는 겁니다. 기드온은 비록 그 포도주 틀 속에서 밀 타작하는 숨어 있는 사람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기드온이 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것도 큰 용사가 되는 것이지요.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자의 말씀에 대해서 불신을 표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이 모든 일이 어찌하여 일어났나이까? 지금 우리가 처한 형편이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는 거죠. 그러나 가만히 따져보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안 하셔가 아니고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서 징계를 받는 거였죠. 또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신 그 모든 이적이 어디 있나이까? 그 능력의 하나님이 어디 있냐는 겁니다. 지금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숨어서 산에 숨어 있고 이런 형편인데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 있냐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베풀지 않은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들의 죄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바알을 섬기는 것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떠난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떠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 손에 우리를 넘기셨다. 버리셨으면 넘겨서 멸망시켰겠지요. 기드온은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불신으로 차했던 거죠. 하나님의 사자가 말합니다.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여기서 이 너의 힘, 곧 하나님이 함께 하신 힘을 말합니다. 하나님 함께 하시면 너는 큰 용사가 될 것이니까 가라는 거죠.
기드온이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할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보잘것없는 기드온이 이렇게 큰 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치 미디안 민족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힘이 아니고요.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시면 나도 용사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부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는 주의 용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